다른 거 하기 전에 소포부터 찾고 싶은데 소포 보관소가 또 안 보여. 왜 이렇게 자꾸 옮겨 다닐까?
잠깐, 램이 소포를 찾았어. 저기 램, 보관소는 어딨어?
몬스터네 뒷마당, 평생 여왕나무 밑에.
고마워.
어, 갈게.
가까워서 좋다. 근데 소포 보관소는 왜 맨날 옮겨 다니지?
몬스터들은 싫증을 잘 내잖아. 색다른 걸 찾는 거야.
하긴 몬스터가 좀 그러는 편이지.
찾았다. 평생 여왕나무.
백성들아.
저기 보관소야. 몬스터 연합 소포 보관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, 어서 와.
소포를 찾아가라는 쪽지를 받았어요.
그랬어? 어, 오스카, 여기 너한테 온 소포.
엄마 아빠가 보냈네. 아마 내가 쓰던 캠코더일 거야. 어떤 얘기라면서 보냈을지 궁금하다. 저기요, 여기 마음의 우편함 어딨어요?
네 뒤에 있지.
안녕, 마음의 우편함. 어디 보자. 이 소포를 안에다 넣은 다음 깃발을 세워주면 좋아. 자, 이제 됐다. 와, 뉴저지잖아. 우리 동네야. 우리 집 번지수까지 나오네.
오스카가 보내달라고 한 비디오 카메라를 찾았어. 마법처럼 근사한 동영상을 찍으려나 봐. 걔가 꾸며내는 썸머 캠프 얘기처럼 말이야. 그 외에 커다란 몬스터에 고약한 마녀에 그리고 뭐라더라? 아, 말하는 나무도 있댔지?
내 친구들은 애가 너무 빨리 자란다고 걱정하던데 우리 오스카는 그러지를 않아. 걔는 항상 어린애 같을 거야. <laughs>
그럼 그래야지. 됐다. 내일 아침에 보내자고.
하, 내가 얘기를 꾸며낸다고 생각하시나 봐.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고마워. 넌 가도 돼. 이걸로 이 섬에서 가장 신비로운 것들을 찍어야겠어. 가짜가 아니란 걸 꼭 보여드릴 거야.
그래, 좋은 생각이다.
일단 소포 보관소의 아바 모습부터 찍어야지. 이렇게 보니까 근사한데? 음, 인형탈로 볼지도 모르겠다. 음, 음, 어떻게 찍어야 잘 찍지?
줘봐, 내가 어디서 좀 본 게 있거든. 아주 신기한 걸 찾은 다음에 엄청 가까이서 찍는 거야.
이게 진짜 불개미예요. 성냥이 떨어졌을 때 엄청 쓸모가 있죠. 장작에 올리면 바로 캠프파이어고요. 그리고 얘들의 천적은 불개미 알기들인데요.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단단해요.
야, 속 탈 때 먹는 약이 있냐?
도치야, 여기! 얘는 솜이빨뱀이에요. 이빨이 솜이거든요. 물리면 <laughs> 간지러워요. 어, 도치야, 네가 빛을 가린 거야?
난 아닌데?
아, 몬스터들이네. 안녕하세요.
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니?
이 섬이 신기한 것들을 다큐멘터리로 만드는 중이에요.
나도 다큐멘터리 좋아하는데 멋지다.
도치가 감독이랑 각본, 편집, 제작을 맡았고 전 진행자예요.
맞다! 이 섬을 아주 잘 알잖아요. 뭐가 제일 신비로워요?
음...
음, 알리 크록이지.
알리 크록이지. 날개랑 유니콘 같은 뿔이 달렸는데 전 세계에 다섯 뿐이야. 신문을 좋아하고 눈에 잘 안 띄어.
어째서 눈에 잘 안 띄는데요?
주목받기를 싫어해서 혼자 있고 싶어해.
같이 찾아봐요.
같이 찾아봐요. 찍을 준비하고 있어. 놓치면 안 되니까.
어, 이 근처엔 없을 거야. 음, 더 깊숙이 들어가야 돼. 워낙 귀하고 눈에 안 띄거든.
신비한 존재들 얘기 좀 더 해주세요.
촉!
아까 너희가 찍고 있던 솜이빨 뱀, 원래는 뉴저지 출신이란 거 몰랐지? 거기선 이미 다 사라져 버렸겠지만.
그런 아이들이 어떻게 뉴저지에 살고 있었죠?
원래 뉴저지에 신비로운 것들이 많았어. 어.
혹시 뉴저지가 고향이에요?
그럼?
우와, 그거 참 신기하네. 그런데 왜 다들...
응?
찍고 있어, 도치야?
어, 찍고 있어.
잠깐 잠깐 흥분할 거 없어. 가짜야. 하워드가 장난친 거라고.
아야!
네?
아, 왜 우리를 속이고 그래요?
널 속이려던 게 아니라 파티 의상을 입은 거야.
그러면 왜 수풀 안에 있었던 거예요?
아, 어, 쉬 마려워서 그랬다. 왜? 원래 숲을 속에서 쉬하는 거 좋아해. 이제 됐냐? 몬스터들은 원래 저런 데서 쉬도 하고 그런다고. 괜히 난리들이야.
으. 저기 모티머, 알리크록 얘기 좀 해줄래요?
그래, 어디 보자. 내가 알리크록을 처음 만난 게 벌써 백 년도 더 됐네. 하버드 대학 신입생 때였어. 난 알리크록을 보긴커녕 뉴저지 밖에도 처음 나가봤거든. 그런데 지구과학 첫 수업 때 바로 내 옆자리에 걔가 앉은 거야. 훔쳐보지 않으려 했지만 알리크록을 처음 봤고 다른 학생들도 다 처음이었어. 교수님도 걔를 보고 깜짝 놀랐지.
반갑습니다. 내 이름은 어, 어, 어.